기적의 양식 말씀입니다. 신성한 능력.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 말씀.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에서 우리의 만족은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는 중요한 선언을 합니다. 여기서 만족은 히카노테스로 역량이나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신이 무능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신성하게 유능합니다. 당신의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이 진리를 인식하면 당신의 생각과 삶의 방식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우리는 신성한 교환의 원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능력으로 기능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그분의 능력과 역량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말씀에 대한 고백은 이 과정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이 신성한 역량과 능력은 당신에게 주어졌습니다. 따라서 당신은 계속해서 고백해야 합니다. 당신이 기능하고 있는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임을 항상 고백하십시오. 그저 알고 있거나 읽는 것으로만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고백이 그것을 지지하고 당신의 삶에서 실제가 되도록 활성화합니다. 따라서 자주 이렇게 말하십시오. 나의 만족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나는 신성하게 유능합니다. 이는 내가 어떤 일이나 임무도 탁월하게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자주 말하십시오. 당신은 스스로를 하나님의 진리에 맞추어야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일하시도록 하며 그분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신성한 능력의 충만함 가운데 행하도록 인도합니다. 당신의 고백이 즉시 하나님의 진리와 일치하지만 성장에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당신은 모든 분야에서 즉시 유능하게 기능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고백을 일관되게 유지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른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바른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그분의 신성한 역량 안에서 온전히 성장할 수 있는 올바른 기회와 경험을 주실 것입니다. 당신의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에게 신성한 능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능력은 나 자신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따라서 나는 신성하게 기능하도록 능력을 받았고 모든 일에서 성공하도록 준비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고백할 때 나는 신성한 본성의 실재 안에서 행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성취하도록 부르신 모든 것을 이룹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